안녕하세요, 딴TV입니다.
안녕하세요, 딴TV입니다. 오늘은 연예계 소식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바로 전 UN 가수 출신의 김정훈 씨. 전 여친이 임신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피소가 됐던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팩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전 여친 A씨는요, 김정훈 씨께 임신 사실을 알리고 부모님과 함께 살겠다고 하자 김정훈 씨가 집을 구해주겠다며 김정훈 씨가 전세 보증금 1,000만 원 중에 계약금 100만 원만 주고 연락이 두절됐다고 합니다.
그리고 후로 3일 만에 2월 28일이죠.
네.
3일 만에 소속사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. 친자 확인이 될 경우 모든 책임을 지겠다. 하지만 허위 사실일 경우 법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서 조금 안타까운 거는 프로그램 제작진과 그 상대 역할이었던 김진아 씨에게만 사과를 하고 그 전 여친 A 씨에게는 아무런 얘기를 안 했다라는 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죠.
네. 아쉬워. 자, 그러다가 어제죠. 3월 4일 우리 A씨 측 변호사를 통해서요, 자신있게 그동안 난 친자 확인을 하겠다라고 입장을 표명했다가요, 갑자기 한 언론사에서 인터뷰한 내용을 들어보니까 2차 가해다. 난 그것도 아프다. 상처다. 라고 좀 인터뷰를 한 내용이 팩트고요. 앞으로 진흙탕 싸움이 예상될 걸로 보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이 사건은 뭐 연예인이건 아니건 일반인이건을 그냥 떠나서 도덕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는 사건이 아닌가라고 나는 생각을 해.
그렇지. 나 같은 경우는 그 같은 연예인 당구 모임을 하거든. 한 두세 번 정도 봤는데 굉장히 매너 있고 사람이 예의 바르고 나랑 동갑인데 뭐 난 사람 괜찮다, 좀 친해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가졌었거든. 너도 군생활 같이 했잖아.
그치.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 생활을 같이 했는데 진짜 내가 그 전에 알고 있던 UN 김정훈의 이미지가 없었어. 왜냐면 공부도 굉장히 잘했고 공부로 따져서 모의고사가 전국 석차 5등 안에 들 정도면 굉장히 수재였거든.
털털해.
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또 소탈하고 털털하고 그런 이미지로 굉장히 좀 친하게 지냈었는데 이 기사를 접했을 때 나는 굉장히 조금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면서 굉장히 안타깝더라고. 그래.
일단 여기서 아쉬운 게 묵묵부답하고 입장 표명 안 했다는 자체가 조금 구린내가 좀 나지 사실. 조금은.
그렇지.
우리도 연예계 생활 해봤지만은 나한테 와서 너 때렸지? 안 때렸으면 팔짝 뛰어야지. 그게 보통 사람 심리 아니겠습니까? 그 묵묵부답을 했다는 자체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야.
그렇지. 그리고 친자 확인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임신한 상태에서 뱃속에 태아였을 때 친자 확인은, 유전자 확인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뭐냐면 그 주사 바늘을 뱃속에다가 꽂아서 태아의 몸에서 혈액을 채취를 해야 돼. 그래야지만 DNA 검사를 하면서 유전자 친자 확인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.
해봤나 봐.
아니, 난 절대 안 해봤지. 뉴스나 이런 TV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태아한테는 스트레스고 불안감을 조성을 합니다. 그리고 산모한테도 굉장히 큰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거는 진짜 비인간적인 행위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.
그렇지.
그러다 보니까 아이를 낳고 나서 그 후에 해결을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는 거지.
아이를 낳고 나서 태어난 아이는 무슨 죄야?
낳고 나서. 아니 그래도 그러면 지금 중절수술은 우리나라 법적으로, 예, 법적으로 불법입니다.
그렇지. 그건 안 되지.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공인이든 아니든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 거야. 미투, 비투, 연예계 굉장히 많은 그 사건들이 있지만 이런 것들은 기한이 이렇게 한정돼 있지가 않아. 근데 이건 출산을 해야 되는 경우잖아. 이거 책임을 져야 되는데 본인이 금전적으로 또 어려움도 있는 것 같고 또 이 여자는 부모님과 또 살겠다고 할 정도로 아이에 대한 어떤 애착이 있는데 근데 애 아빠는 내가 생각하는 애 아빠는 방송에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자친구 없다 그러고 막 그 여자랑 이렇게 막 연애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고 여자 입장에서는 상당한 스트레스가 있고 충분히 여자 입장, 이 A씨의 입장을 대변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나는 이해를 할 수가 있지.
그리고 여성분도 많이 고민을 하셨을 거야. 왜냐면은 혹여나 내 잘못으로 인해서 그 사람한테 피해가 가지 않을까라고 고민도 되게 많이 했을 거야. 왜냐면 연예인이기 때문에.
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나도 귀추가 주목되고 기대가 돼. 과연 어떻게 될까? 한 사람, 그러니까 뭐 한 여자의 인생도 좌지우지가 되겠지만 한 연예인으로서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는, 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이 되는 그런 사건이 아닌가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아쉬운 걸 한번 쭉쭉 한번 얘기해보자. 나부터 한번 얘기해볼게. 제일 아쉬운 거는 일단 임신 사실을 알면서도 방송에 복귀했다라는 거야. 그치? 난 그게 굉장히 뭐가 진실인지 거짓인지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아쉽지. 왜냐면은 그런 불안한 상태에서 어떻게 방송 복귀를 하겠어. 아무리 회사에서 민다 그래도. 그게 아쉽고, 또 아까도 얘기했지만 3일 만에 공식 입장을 본인이 아닌 회사 입장을 내놨다는 자체가 뭔가 좀 구린가? 뭔가 회사와 김정훈 씨와의 커뮤니케이션도 잘 되고 있지 않다라는 게 굉장히 아쉬웠고.
좀 더 아쉬운 거는 정훈이 형이 원래는 이제 활동을 많이 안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활동을 이제 좀 재개해서 왕성하게 활동을 하려고 하는 이 시기에 그런 또 사건이 터지니까 좀 이제 동료로서 동생으로서는 좀 안타깝지.
그렇지.
이번 사건에 대한 딴TV의 생각. 자, 우선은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아이를 위해서 우선 원만하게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나의 생각입니다.
나의 생각은 연예인으로서 공인으로서 복귀 시점 잘 맞추자.
이 뭔 개소리야!
저희 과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, 아니면 저희 때문에 좀 고통받는 분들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과거 청산을 위해서 원만하게 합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이번 김정훈 씨 전 여친에 대한 사건은요, 원만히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딴TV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